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플러스 9짜리 아콰리 너무나 가지고 싶은 본주님께서 정말 독특한 퍼포먼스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아데나도 9999만 9999 아데나에다가 물약도 맞춰주시고 심지어 귀한 주문서까지 맞춰주셨습니다. 방어도 99고요. 체력도 가끔 9가 나옵니다. 신기한 상황인데 악마왕의 활을 이제 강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축복구역까지 아주 잘 되어 있는 풀작 악활입니다. 재물을 좀 바치고 강화를 해달라고 하셨고요. 재물은 깔끔하게 방어구 3개 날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강화를 하면 또 댕이 없어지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재물 3개 깔끔하게 바치고 악활 질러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재물이에요. 하나, 둘, 셋! 깔끔했다잉! 바로 가요. 네, 본주님이 원하시는 건 오로지 9활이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요게 좀 떠줘야 구도전이 되는 상황인데요. 바로 부금 끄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제가 빠르게 리스하도록 할게요. 죄송하고요. 원래 이게 제가 팔을 잘 띄우는 팔잡이였는데 오늘은 제가 본주님 팔목 잡게 생겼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활이 굉장히 많으신데 나머지 활들 중에 아무거나 골라잡고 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족활 좋은 거 있네요. 팔달장도 있고 구사이아도 있고 여러 개 뭐 많으시니까 악활 같은 거 TJ로 복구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본주님 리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맡겨주셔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우리 본주님의 연금과 완부 도전 그리고 팔마족의 검 러쉬 영상입니다. 일단은 제가 뭐 많이 말리진 않고 두 번 정도 말렸거든요. 카톡으로 한 번, 말로 한 번, 그 다음에 지금 한 번 더 말리면 세 번째인데, 아, 네, 세 번까지 말렸으면은 이건 가라는 거예요. 그죠? 연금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꾸 없이 그냥 가겠습니다. 하나 더 넣어서, 예, 더 넣어서 가요. 근데 이게 진짜 3주년 쿠폰 믿고 너무들 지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로. 저한테도 이렇게 고가템, 좀 고강템 장비 강화 의뢰가 들어오는 걸 보면 딱 알 수가 있거든요. 일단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방금 이 소리 뭐죠? 뭔가 좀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들린다는 뾰로롱 이 소리가 났는데, 아, 이건 가치는 없어요. 네, 가치는 안 되고요. 영웅 어쩌고 이 말 나와야 됩니다. 아, 악마 싫어요. 나 저거 악마 왕 나오는 줄 알고 돌렸다가 진짜 악마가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보라색 구슬 나오면 그냥 빠꾸 없이 가겠습니다. 너무 오래 돌리면 또 돈만 오지게 빨아먹는다고 막 뭐라 하니까 이번엔 보라색 나오면 바로 갈게요. 아, 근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 갑니다. 멘트는 어차피 상관이 없긴 하거든요. 눌러요? 뿅! 아유, 정말 뿅은 아까 뾰로롱 어떤 놈이 이거 소리 낸 거냐 이거. 신관 망토 누가 집어넣냐 이거. 자, 이번에는 본주님의 완력 부츠 강화입니다. 길이 좀 하고 가겠습니다. 몇 개까지 갈지.
드록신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드록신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유튜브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키읔.
자, 보망 하나 날아가고요. 하나 뜨고요. 두 개 타이밍인가? 오케이, 하나. 하나에 하나 뜨네요. 신기하네. 하나, 둘, 두 개에 하나. 자, 그러면 하나에 뜨고 하나에 뜨고 두 개에 떴으니까 이제 세 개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 마력서 하나 보내드리고, 면갑 하나 보내드리고, 마망 하나 보내드리고, 바로 축젤 바로 갑니다. 형님들 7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에 뜨고 하나에 뜨고 두 개에 떴으니까 지금 이제 세 개 타이밍이 딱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7 좀 주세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3, 2, 1. 확인! 아유, 진짜. 아, 자, 마족검을 위한 재물이군요. 여기에서 어지간하면 다 떴었는데 이렇게 안 뜨다니 말이 안 되네. 자, 진짜 떴으면 좋겠네요. 띄우긴 진짜 어려운데. 그래요, 저도 지금 그 느낌이 왔어요. 제가 볼 때도 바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완보까지 재물로 바쳤으면은 괜히 추가 재물 가는 것보다는, 잠깐만, 아인이 없어. 안돼, 이건 아니야. 아인은 채우고 하겠습니다. 이건 매너입니다. 바르겠습니다. 갈게요. 제발 또 주라! 부탁하자 제발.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죄송하고요 본주님. 네, TJ 쿠폰 때 8마 조건 받으시면 절대 지르지 마시고 그냥 쭉 좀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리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맡겨주신 본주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갑자기 연금 돌리라고 아이템이 나와가지고 강화 매너상 하고요. 진행을 좀 해볼게요. 택진이 형이 뭘 좀 이렇게 슥 또 넣어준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자, 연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치, 난 룬을 노려야 돼요, 진짜로. 나오면 좋지. 빨간 게 보이신다는 분들 계시고요. 나 연금 돌려가지고 단 한 번도 빨간색이 나온 게 없는데 오늘 왠지 느낌이 좋다. 그래, 좋은 거 하나 딱 나오자, 진짜. 방금 전에 나온 생글생글한 파템입니다. 하나 주세요. 댕이 진짜 없네. 잣됐다. 어떡하지? 세 번밖에 전개 못 보는데? 어떡하죠? 어떡하지? 마지막인데? 망했어요, 형님들. 못해요. 돈이 없어요. 이런 걸 아낄 내가 아니죠. 네, 이런 거 안 아낍니다. 당연히 내려가서 돈 바꿔와야지. 이런 거 아끼면 유튜버가 아닙니다, 형님들. 다시 올라가. 자, 다시 갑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나올 때 됐어. 아, 아니야. 이건 아니야. 시도해볼 가치 필요 없어. 아까 나왔으면 돌렸을 텐데 지금은 아니에요. 아예 악마 불구덩이도 싫은데. 그냥 가보자. 가자! 자, 눌러보겠습니다. 제발 나와주라. 좀! 아유, 야, 진짜 개 잣됐구나, 그냥. 하, 빨간 거 나왔네요. 붉은 거. 왜 이러는 거야? 속만 겁나 상하네. 파템도 먹어가지고 기분이 겁나 좋았다가 갑자기 확 다운돼버리네. 아, 화 안 났어요, <laughs> 형님. 자, 우리 본주님이 방금 전에 이제 제 거 연금 날아가는 모습을 지켜보시더니, 야, 이거는 진심 타이밍이구나 하고서 악마왕의 라이플 러쉬를 맡겨주셨습니다. 제가 이게 지르지 말라고 카톡으로 한 3번 정도 여쭤봤는데, 이게 뭐 트리스탄 라이플이나 악라나 딱히 뭐 차이점 못 느끼겠다고 하시면서 이번에 뭐 3주년 쿠폰도 나오고 하니까 그냥 질러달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로 이 악라 러쉬하고 마무리를 할 건데, 본주님이 그냥 빠꾸 없이 9까지 질러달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주문서는 한 장만 준비해 주셨네요, 본주님. 이거 한 번만 지르라는 건가요? 최소 두 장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제가 뭐 한 장만에 날릴 거라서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 아니죠? 자, 그런 거 아니면 딱 마망 두 개 딱 좋게 나왔네요. 좋습니다. 야, 좀 아깝긴 아깝다. 풀작 악마왕의 라이플인데. 자, 요 상태에서 재물 좀 받치고 가볼게요. 일단 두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텔 한번 타고. 그렇지. 여기가 딱인 것 같아요, 형님들. 본주님 진짜 지를 거죠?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알겠습니다. 자, 두 개 재물 갑니다. 아하. 날리고요. 날려요. 그렇지. 두 개 날라가고 악마왕의 라이플 질러보겠습니다. 갈게요. 자, 일단 7에서 8 도전했어요. 이게 뜬다 하더라도 우리 본주님께서는 9까지 간다고 합니다. 무조건. 자, 어떤 결과 나왔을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본주님, 네, 이게 그냥 아까 한 장 준비해주신 이유가 있었네요. 본주님 죄송하고요. 그 타이밍이 아니었네요. 그냥 뭐 비슷하다고 하셨으니까 트리스탄 라이플 잘 쓰시고, 그 복구하실 때, 복구하신 다음에 절대로 나중에 안 지르시고 쭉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은. 네, 안 돼요, 안 돼요. 그러지 마시고 변신 제대로 다시 해놓을게요. 제가 예쁜이로 바꿔놓고 사냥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형님. 절대 본장비 지르시면 안 돼요. 앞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